준비의 때. 찬바람이 불면 겨울 준비를 한다. 더위가 찾아오면 여름 준비를 한다. 휴가철이 되면 휴가 준비를 한다. 준비를 하지 않으면 낭패를 보게 된다. 인생길은 준비를 하는 삶인 것 같다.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의 길. 종말의 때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